잠깐 정신이 나가서 착해질까 결심할 뻔했지만 다시 마음을 다잡았어. 역시 기업가는 사악해야 해. 멜루나 그 녀석은 아무것도 몰라. 아니지. 내 회사를 뺏어가려는데 멜루나도 충분히 악마와도 같지. 거기 신입!
왜 불러? 난 이제 벌금 안 낼 정도로만 적당히 일하다가 퇴직할 거야.
나와 일 하나 하자. 끝나고 나면 친히 해고해주지.
정말 군말 없이 해고해준다고? 퇴직금도 챙겨주는 건가?
퇴직금을 왜 줘? 일 년도 못 채운 녀석에게 그런 건 못 줘.
하나도 기대 안 하고 물어보길 잘했어. 화조차 안 나는걸. 그래서 무슨 일 할 건데?
꽤나 힘쓰는 일이야. 자신 있나?
히히, 악성 재고나 다름없던 프로스트 노바의 주식을 이렇게나 간단히 처리하게 되다니. 다음 주까지만 기다리면 계약이 체결돼서 잔고가 빵빵. 그 돈으로 한번 엄청난 규모의 장난을 기획해봐야겠어. 응? 뭐지? 갑자기 주변이 어두워. 쉐이디님의 영역같이 됐잖아.
좋아, 해냈다! 유령을 이렇게나 쉽게 잡다니. 역시 나야.
여기까지 들고 온 건 나잖아!
어허라, 바보 회장이잖아. 날 붙잡아서 협박할 셈이었어? 미안하지만 난 유령이라고. 이까지 벽은 통과하면 그만. 어? 왜 통과가 안 되지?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되잖아? 실리콘을 통과 못한다니? 그 용족 상인한테 비싸게 정보를 산 보람이 있어.
시, 실리콘? 그게 뭔데? 우리 유령들이 통과 못하는 물질이 있다고? 이, 아, 이, 아, 야! 으, 뭔가 느낌이 불쾌해. 감촉이 이상해.
바로 점프해봐.
어, 어, 알겠어.
바닥에도 판 밀어 넣어.
힛! 야!
아차, 바닥으로 나가면 되는데 그 생각을 못했어.
완벽하게 잡았다. 자, 이제 거기로 데려가자.
그래!
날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 거야? 안 풀어줘.
풀어달라고 한다고 풀어줄 거면 애당초 안 잡지 않을까?
엘프들의 저 화법은 언제 들어도 열받아.
흑! 자, 설치 완료했어. 열까?
그래, 한번 반응을 보자고. 기대가 되네.
어? 여기 어디지? 온통 하얀 세상인데. 아, 아파! 완전 칼바람이잖아. 눈까지 섞여 있어서 차갑고 따가워.
뭐, 뭐야, 이 목소리. 설마 이 안에 누가 들어왔어?
방금 말한 너, 네가 눈을 던진 거야. 멈추지 못해.
멈출 수가 없어. 그, 나도 잘 통제가 안 된단 말이야.
잠깐! 지금 바롱을 아이야가 능력 연습 중인 곳에 밀어놓은 거야?
<laughs> 좋은 생각이지?
솔직히 상황이 웃기긴 하네.
아! 방금 팔끝에 살짝 스쳤는데 너무 차가워.
미안해.
아! <laughs> 속 시원해. 감히 내 회사 주식을 다른 놈도 아니고 멜루나한테 넘겨?
고작 그거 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야. 이딴 성격이니까 맨날 이인자인 거 아냐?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보네. 그런 식으로 말하다니. 저 폭주 앞으로 몇 시간은 더 유지될 거야. 달리기 좋아하나 봐. 잘 피해보라고.
으갸갸갸갸! 주식 안 팔게. 소중히 가지고 있을 테니까 풀어줘.
정말이지? 아니야, 그 정도로는 안 돼. 가진 거의 반을 나한테 넘겨줘야겠어. 멜루나가 제시한 가격대로 사줄게.
일 점 오 배. 멜루나가 제시한 거의 일 점 오 배로 팔아줄게.
얼씨구, 이런 상황인데 협상을? <laughs> 웃겨 정말. 그래, 그 돈으로 사줄 테니 처음에 들어왔던 구멍으로 돌아가봐. 꺼내줄게.
알겠어.
리스티?
어?
저거 뚜껑 반만 닫아.
응?
저기, 이거 다 닫혀야 하는 거 아니야? 바람이 들어오는데. 아, 차가워, 따가워, 마저 닫으라고.
일 점 오 배라고 했었나? 내 통장 열어서 얼마 있는지 체크 좀 해야겠어. 꽤나 큰 돈이니까 여기저기 빌리기도 해야겠는데. 그때까지 거기서 기다려줄 수 있어?
미안해. 처음 말했던 대로 할 테니까 빨리 여기서 꺼내줘.
어? 음, 그것도 꽤 만만치 않은 금액인데. 통장 확인 더 해볼까?
알겠어. 싸게 넘길게. 할인해서 줄게.
리스티, 마저 닫고 뒤로 꺼내봐. 바롱, 거래는 네가 그 안에 있을 때 진행하도록 하자. 유령들이 뒤통수 치는 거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 말이야.
내가 언제 비즈니스 가지고 딴소리 하는 거 봤어?
그렇긴 하지만 내가 해놓은 짓거리가 짓거리다 보니까 말이야.
이게 거대한 돈이 오가는 어둠의 세계의 싸움인가? 다크넷 소설보다 더 무서워!